안녕하세요. 나는 100만 원으로 크루즈여행 간다 저자 권마담입니다. 여러분이 크루즈여행을 준비를 하신다면 꼭 기억해야 될 경비 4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크루즈 비용입니다. 크루즈가 객실이 2,000개에서 3,000개가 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객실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리가 호텔을 생각하시면 되세요. 크루즈도 바다 위에 있는 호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간단해지는데요. Ocean view, 그 다음에 view가 발코니가 있느냐, 또 스위트룸, 이런 룸 컨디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를 것이고요. 또 어떤 방은 같은 발코니가 있는 방인데 조금 견적이 넓다든지 조금 더 위치가 좋다든지 이럴수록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2,000개의 객실의 가격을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크루즈 여행을 예약을 할 때 2인으로 조회를 하면 그 객실마다 가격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보통 저렴한 것, 같은 발코니라면 그냥 저렴한 것부터 예약을 우선순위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1개월, 2개월, 3개월 지나면 저렴한 가격부터 먼저 판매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났을 때 가격이 올라가 보이는 거죠. 비행기 티켓하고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기 티켓도 좌석마다 가격이 약간씩 다르고 심지어 똑같은 가격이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비행기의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것 또한 저렴한 것부터 예약이 차고 그 다음부터 남는 가격들이 비싼 가격이 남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가격은 올라가더라. 이런 비슷한 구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루즈 여행을 빨리빨리 예약할수록 당연히 심리적으로 저렴하게 더 가성비 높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6개월 전, 정말 길게는 1년 전부터 크루즈 여행을 계획을 하시거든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크루즈 여행 가격도 가장 가성비 높게 즐기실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비행기 티켓 비용입니다. 여러분들이 크루즈를 싱가포르에서 출발하는 크루즈를 탄다면 한국에서 싱가포르까지는 비행기를 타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항공료는 반드시 별도라는 거, 항공권 가격 플러스 세 끼가 다 제공되는 바다 위에 떠다니는 호텔, 모든 문화가 포함되는 이 크루즈 여행 가격 두 가지가 가장 큰 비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경비를 준비를 하실 때 크루즈 여행 비행기 경비를 준비를 하시고요. 이거 두 가지는 뭐든지 일찍 예약할수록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들이 잘 놓칠 수 있는 큰 비용은 아니지만 크루즈 경비를 계산을 할 때는 꼭 들어가야 될 비용인데요. 그 싱가포르까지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갔어요. 그러면 싱가포르 항구에서 싱가포르이 정박해 있는 항구까지 가셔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부산이라고 치면 김해공항이 있고 부산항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동하는 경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 이동하는 시간까지 생각을 했을 때 여유가 있다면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도 되지만 저는 웬만하면 그냥 택시를 탑니다. 왜냐면 크루즈 여행이나 비행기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빨리 이동하는 장점이 있고 그 다른 비용에 비해서 택시비까지 쳐도 이 총 경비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저는 2명, 3명 움직일 경우에는 무조건 택시를 권하는데요. 그래서 여기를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든 택시를 이용을 하든 공항과 이 항구까지 이동하는 시간과 비용을 꼭 측정을 하셔서 미리 알고 있어야 이 경비에 포함이 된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 우리가 보통 여행에는 없는 선상 팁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상 팁은 크루즈를 탑승을 하시게 되면 이게 귀족 문화나 매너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미국이나 유럽을 가면 팁 문화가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크루즈에서도 그냥 아예 팁을 하나의 항목으로 빼두었습니다. 그래서 1일당 한 명당 비용이 발생합니다. 선사별로 이 팁 비용은 다르기 때문에 보통 12불에서 15불 달러로 다 통일화되어 있고요. 그래서 발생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는데 요즘은 크루즈 여행을 예약을 할 때 이 크루즈 여행 가격에 선상 팁이 포함된 경우가 있고요. 별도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평소에 여행에서 보는 모르는 선상 팁이 꼭 발생하신다는 걸 아시고 여행 경비를 준비를 하실 때는 크루즈 여행 가격, 비행기 티켓 가격, 그 다음에 공항에서 항구까지 이동하는 경비, 그 다음에 선상 팁, 이 네 가지를 좀 굵게 굵게 기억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경비를 짤 때 완벽하게 크루즈 여행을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말하는 기항지에 내가 내려서 투어를 하겠다, 그리고 술을 드시겠다, 인터넷 비용, 이런 기본 것들은 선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이 별도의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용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용하는 사람만 이 비용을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다른 여러분들이 궁금한 이 외의 비용은 이제 사람들마다 필요에 따라서 적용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를 하신다면 사용 때마다 늘어나는 경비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필수 경비를 통해서 여러분이 각 가족이 여행을 할 때 경비를 짜보시고요. 저희는 이제 인크루즈라는 멤버십 사이트를 통해서 여행을 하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 높고 가장 저렴하게 온 가족이 누리는 문화를 우리 팀들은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문화를 누리고 싶다면 설명란을 보시고 다른 영상을 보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